학자들은 예레미야서의 저자를 예레미야 선지자로 추정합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스스로 일 장 일 절 말씀에서 자신을 저자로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구약의 여러 성경 기자들 역시 이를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예레미야에게는 한 가지 별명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눈물의 선지자입니다. 그의 스토리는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각본 없는 드라마입니다. 예레미야서에는 죄악으로 치닫는 유다를 향한 그의 뜨거운 눈물의 기도가 등장하죠. 혹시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 앞에서 더 이상 흘릴 눈물마저 없는 분이 계시다면 저는 예레미야서를 통해 예레미야의 눈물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레미야서는 저자의 활동 시기와 긴밀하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시야 왕 십삼 년부터 예루살렘이 함락된 시드기야 왕 십일 년까지 비씨 육백이십칠 년에서 오백팔십육 년 사이로 성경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야긴 왕의 포로 석방 에피소드를 담고 있는 마지막 오십이 장 말씀은 후대에 기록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남유다 백성들이 장차 맞이할 브이데이를 선포합니다. 예레미야는 심지어 감옥에서도 자신의 석방이 아닌 남유다의 해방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유다의 해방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이 성취될 승리의 날이요 브이데이인 것이죠. 예레미야는 고난에서 벗어날 디데이만을 바라보며 무기력하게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믿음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브이데이를 바라봤던 것입니다. 이것은 어둠 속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유다의 절대적인 희망이 되었던 것입니다. 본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극명하게 조명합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일지라도 죄는 반드시 엄하게 벌하시죠. 그러나 하나님의 형벌은 멸망 그 자체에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형벌은 회개하고 새롭게 하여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에서 시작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서를 바라볼 때 무겁고 무서운 내용으로 가득한 본서를 밝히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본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우선 예언의 대상에 따라 유다와 열방에 대한 예언으로 분류됩니다. 유다에 대한 예언은 일 장에서 사십오 장까지입니다. 특별히 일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는 유다에 대한 예언이 등장하고 나머지 이십육 장에서 사십오 장까지는 예레미야 자신과 관련된 에피소드에 대해서 기술합니다. 다음으로 열방에 대한 예언은 사십육 장부터 오십일 장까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십이 장은 후대에 가필된 내용으로 예루살렘 성의 함락과 성전 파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의 마지막 다섯 명의 왕 재위 기간 동안 약 오십 년간 예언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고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진 동족의 처절한 민낯을 마주해야만 했죠. 그러했기에 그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온갖 박해와 고난으로 점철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눈물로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고 다시 회복할 구원의 날을 간절히 바라봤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대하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예레미야의 뜨거운 눈물의 기도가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